안녕하세요. 무선모형 자동차 하이알씨입니다. 자, 요번 차량은 WL토이즈사의 A979 차량이고요. 굉장히 유명한 차량입니다. 가성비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팔린 차량입니다. 그런 차량인데 오늘은 전후진이 안되고 좌우만 된다는 그런 사항 때문에 의뢰를 주셨고요. 차량 지금 상태는 수리 완료했고요. 청소도 끝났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게 전에 꼈던 모터인데요. 모터가 탔습니다. 네. 모터가 타는 이유는 굉장히 간단하죠. 네, 차량 자체를 좀 빡세게 주행하셨던 거예요. 네, 풀 스로틀 많이 땡기고 그러다 보면은 모터 타는데 원인이 될 수 있고요. 모터가 약간 부하가 걸린 상태, 바퀴가 딱 고정된 상태에서 풀 스로틀 억지로 당기다 보면은 모터에는 그만큼 열이 가해지고 전기가 가해지고 해서 모터는 죽습니다. 그래서 모터 교체를 하셨고요. 배터리도 보시면 알 수 있는 게 살짝 배불렀어요. 네, 지금 배터리 살짝 배불렀고 배불렀다는 것도 지금 풀 스로틀을 많이 땡겼다는 증거거든요. 네, 그리고 이거는 배불렀다는 거는 또 배터리 관리도 잘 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아무튼 <clears throat> 배터리도 추가로 주문을 하셨고요. 네, 모터 교체까지 하셨습니다. 청소까지 된 차량이고요. 청소까지 돼서 요번에 출고시킨 차량인데 한번 공회전 한번 당겨보고 차에 어떤 피드백 사항이 있으면은 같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종기 전원 켜주시고요. 차 전원 켜줍니다. 자, 모터 굉장히 조용하네요. 네. 그리고 지금 한번 당겨볼게요. 보시면은 차량이 굉장히 시끄럽죠. 네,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것도 차량 관리 문제인데요. 차량 구동계통이 대체적으로 지금 뻑뻑한 편이에요. 굉장히 뻑뻑한 편이고, 차량을 굴리시기 전이나 후나 차량 굴리고 난 다음에는 꼭 청소를 하시고, 청소하시면서 안에 디프나 아니면 다른 구동계통들한테 이게 구리스 같은 거를 좀 발라주시면은 부드러운 기어를 유지를 할 수 있고요. 베어링 같은 경우에도 베어링을 세척을 해주시거나 오일을 뿌리시면 좋습니다. 자, 방금 공회전 보셨듯이 모터 정상 작동하고요. 뻑뻑한 소리는 모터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라 구동계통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자, 모터는 따로 떼서 검수를 한번 한 다음에 모터를 끼웠고요. 나머지는 요 모터는 폐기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하이알씨였고요. 요번에 들어온 A979 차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